네, 안녕하세요. 백프로티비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일월 오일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증시가 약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, 어, 상황이고요. 그에 따라서 우리 종목들 또한 움직임이 좀 좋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대원미디어, 어, 종목을 보게 되면 이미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어제 얘기 드렸지만 그 만 오천오백 원 부근을 강력하게 돌파하고 나서 지키고 상승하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. 어, 분봉으로 좀 디테일하게 봐도 서서히 우상향을 시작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흐름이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어제도 이어서 말씀드리지만 여전히 더 상승에 대한 힘은 여전하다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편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유하고 있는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키다리스튜디오. 키다리 스튜디오는 사실 대원미디어하고 똑같은 이제 영상 컨텐츠 오티티 관련주죠. 다만 이 등주기 때문에 힘이 좀 약한 모습은 있죠. 어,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반면에 키다리 스튜디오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뚜렷한 상승이 나오진 않습니다. 그냥 어제와 같은 가격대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인데, 근데 만약에 대원미디어가 상승을 시작한다면 키다리 스튜디오도 당연히 따라가겠죠. 그래서 크게 뭐 개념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흐름이에요, 그냥. 그리고 삼아알미늄. 삼아알미늄은 전고가 사실 눈앞에 있기 때문에 전고를 계속해서 시도하는 좀 모습을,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. 시장이 지금 힘이 없기 때문에 전고 부근이라서 한번 눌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, 중요한 거는 이게 박스권의 형태로 만약에 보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상승 박스권의 모습을 좀 그리고 있죠. 위아래로 상승 박스권의 모습을 좀 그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중요한 가격대인 이 사만 원 부근을 사실 지켜야 됩니다. 사만 원 부근을 지키고 상승하려는 모습이 다시 나온다면 그때는 전고 돌파가 꼭, 어, 이루어지기를 기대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삼아알미늄 또한 현재 모습이 나쁘지 않다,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너무 막 크게 막 걱정을 안 할, 안 해도 된다는 거죠. 삼아알미늄 종목은. 그리고 샤페론 오늘 갭으로 상승이 좀 나왔어요. 갭으로 약, 어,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. 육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약간의 눌림이 다시 일어나는 모습인데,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상승하고 난 뒤에 움직임이 중요한 거죠. 눌림이 나와도 이 지켜야 될 선만 지킨다면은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우리가 힘을 또 기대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전에 수익 보신 분들 사실 너무나 좀 많이 축하드리고 싶고요.
그리고 경남제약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 경남제약이 오늘도 좀 보합을 약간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어제 제가 미리 영상에서 공개했을 때는 오늘 움직임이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인다면 상승에 대한 우리가 좀 기대를 해도 된다 얘기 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횡보하는 모습을 좀 그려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크게 무리가 없다 좀 얘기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버킷 스튜디오도 어, 오늘 사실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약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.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다만 이 보시게 되면 뚫지 못했던 전고죠. 약 천칠백 원 부근을 어떻게 돌파하냐가 이제 관건이 되는 겁니다. 만약에 이 전고 돌파를 눌림으로 인해, 눌림 후에 강력하게 좀 돌파가 일어나기를 전 기대하고 있는데, 어, 오늘 만약에 흐름 자체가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조만간에 한번 이 천칠백 원이라는 부분을 돌파하지 않을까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버킷스튜디오의 지금 움직임도 나쁘진 않아요. 지금 움직임 굉장히 좀 좋은 움직임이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사실은 카카오 관련주가 좀 움직이고 있고요. 데이터 관련주들, 그리고 뭐 오티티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고 있고, 코로나 관련주도 지금 중국발 입국자들 문제로 인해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. 샤페론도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오늘 갭이 떴던 것 같고요. 화일약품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그 감기 원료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화일약품은 제가 오늘 공개를, 어, 오후에 봐서 할 생각이고요. 아직까지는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오후에, 오후까지 지켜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공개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화일약품까지만 관심 종목이 좀 추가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대원미디어 현재 움직임 굉장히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. 아마 뭐 살짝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리고 키다리 스튜디오는 어차피 대원미디어 따라가는 이등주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도 굉장히 좋다 얘기 드리고 싶었습니다. 뭐 횡보하다가 움직이겠죠. 어, 삼아알미늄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. 계속해서 일봉상, 어, 우상향을 좀 할 만큼 힘이 강력한 종목인데 현재 그 상승 박스권의 하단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이게 사만 원 부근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가격대이기도 하고 중요한 지지라인 바닥이기 때문에 사실 지켜야 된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사만 원을 지키고 상승을 시킨다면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에 대한 힘을 우리가 엿볼 수 있지만 만약에 사만 원을 지키지 못한다면 하락으로 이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사만 원을 지키냐 못 지키냐를 염두에 두고, 또 만약에 사만 원 못 지키고 내려간다, 그런 전저점을 두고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순간이 오겠죠. 결정을 잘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결정이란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손절 혹은 추매입니다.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에 안 좋은 하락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손절해야 될까요? 아니면 추매를 해야 될까요? 하락이 나온다면요. 그건 나오셨죠? 판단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샤페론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어, 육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상승이 좀 일어나는 강력한 좀 버티는 모습이 좀, 원래는 갭이 뜨게 되면 크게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근데 버티잖아요. 그래서 여전히 힘이 강력하다. 그리고 새로운 신규 종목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건 화일약품입니다. 화일약품은 감기 원료를 생산하는 기업, 즉 코로나 관련주기도 하죠. 어, 이제 원료 관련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화일약품은 일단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두, 해주시고요. 아직까지는 위치가 포메이션이 애매하기 때문에 지금 드리기보다는, 어, 오늘까지 좀 오후까지 제가 지켜보고 공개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좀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아시겠지만 저는 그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죠. 아침 일찍부터 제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드립니다. 시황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연구원부터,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. 실제로는 또 아침에 제가 드렸던, 어제 미리 공개했던 종목이죠. 뭐 대원미디어, 한컴라이프, 키다리스튜디오 수익을 많이 보시고 또 샤페론도 많이 보셨고요. 네, 갑시다님 너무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드-, 음, 백삼십이 명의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요. 저하고 실시간 소통도 하시고, 어, 왜냐면 영상으로는 항상 후행성밖에 못 들으시지만 실시간으로는 저하고 많은 얘기를 제가 직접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서로 토론하고 격려하고 응원하는 좋은 방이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 입장 링크는 유튜브 하단에 보시게 되면 있습니다. 코드하고 링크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후에 제가 다시 한번 분석 영상, 내일을 위한 종목을 공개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